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둥이 유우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뭐 뒤에 이렇게 옷걸이가 보이죠? 패션 하울을 조금 보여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중국 쇼핑몰 타오바오에서 어, 해외 직구를 해서 옷을 사봤어요. 좀 룩북을 같이 보여드리면서 타오바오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옷을 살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해요. 중국어가 어렵다는 단점이 조금 있지만 요즘에는 쉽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어플이 많이 나왔어요. 그 어플에 내 주소 입력하고 고유통관번호 같은 게 필요해요. 해외에서 구매하려면 그것만 이제 사이트 들어가서 발급받아서 거기에 입력하면 구매 대행지로 대신 받아주고 그리고 우리 집으로 바로 오는 그런 시스템. 저는 사실 쇼핑몰을 했었어요. 잠깐. 동대문에 사이파러도 많이 가보고 도매 시장을 많이 가봤지만 타오바오는 가격으로만 보자면 진짜 저렴한 편이, 편이고요. 대신에 실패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진짜 막 못 입는 거 있잖아요. 뭐 바지라든지 이런 거는 사이즈가 안 맞으면 절대 못 입으니까 바지는 좀 몇 번 실패해본 것 같고, 재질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건 좀 약간 싼티가 날 것 같은데 하는 건 주문을 좀 안 하는 편이고, 핏 같은 게 조금 이상한 경우에는 수선해서 입기도 하고 좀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잔뜩 사고 실패하면 잠옷! <laughs> 평소에 안 사서 입을 만한 옷들을 많이 구매를 해서 다 도전해보고, 아 이런 색감은 나한테 이렇게 어울리는구나, 뭐 이것저것 많이 사서 많이 입어보는 거는 내 스타일을 찾기에 좋으니까 한 번씩 구매를 하는 편이긴 해요. 그러면 한 벌씩 입어보면서 설명을 조금 해볼까요? 음, 첫 번째 룩이에요. 어, 상의, 하의 둘 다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어, 상의 같은 경우에는 오프숄더로도 이렇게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올려서 스퀘어 넥으로도 입을 수 있는 two-way 스타일 옷이고요. 끈이 주렁주렁 많아요. 소매에도 있고 여기에도 다 끈이거든요. 밑에도 살짝 프릴 소재고 이런 약간 디테일이 많은 옷. 재질이 비닐 같은 소재여서 조금 놀라긴 했는데 뭐 만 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프린팅이 너무 여름과 잘 어울리는 시원한 패턴이에요. 안에는 속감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옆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지퍼로 열고 내리는 디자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같이 신으면 예쁘더라고요. 더위는 참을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가끔 약간 심플하게 입을 때 또 많이 신고요. 지퍼는 따로 없고 그냥 이게 잘 늘어나는 그런, 그래서 진짜 반스타킹 신듯이 이렇게 쑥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룩 보여드릴게요.
이번 룩은 물 나염? 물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염색되어 있는 폰 블라우스이고요. 여기도 리본이 이렇게 디테일이 잔뜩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어, 요즘 테크웨어로 많이 입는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주머니가 위에도 하나 있고 중간에도 하나, 끝에 묶어서 입을 수 있는 팬츠이고 약간 빳빳한 면재질이어서 구김도 잘 안 가고 핏도 굉장히 잘 살고 이렇게 위에 화이트 티셔츠나 여름에 그냥 튜브탑 같은 거에 그냥 시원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옷을 또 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짜잔! 여름에 입으면 정말 예쁜 느낌의 나시입니다. 살짝 식탁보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화이트 진가 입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청바지에도 예쁠, 예쁠 것 같고 근데 아 근데 이거 제가 구매할 때 제가 이 색깔이 아닌 줄 알고 샀어요. 그레이 빛인 줄 알고 이거 사진을 제가 첨부할게요. 이런 색인 줄 알고 샀는데 갑자기 하늘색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했는데 어 귀엽네? 이렇게 해서 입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잘 구겨져요. 면 재질이어서 그래서 다림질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 너무 조그매가지고 고데기로 다렸어요. 고데기로 다림질하는 거. 이거는 체리 목걸이인데 같이 하니까 너무 예쁘죠? 제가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다음 룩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보여드릴 룩은 펀칭 소재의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살짝 공주님 어깨처럼 이렇게 퍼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어깨가 굉장히 좁은 사람이어서 이런 옷 좋아합니다. 그리고 같이 코디한 이 샌들 같은 경우에는 우디한 느낌의 여름용 샌들이고 이 사이로 발을 넣으면 샌들이 되고 이렇게 해서 신으면 슬리퍼가 되는 신발이에요. 밑에는 그냥 고무로 돼 있고 비 오는 날 막 그냥 막 신어도 될 것 같은 버켄스탁 같은 샌들도 신어보고 했는데 그런 거 비 오는 날 신을 수가 없잖아요. 또 운동화를 신긴 좀 귀찮단 말이죠. 그럴 때 이런 싸구려 <laughs> 슬리퍼나 샌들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좋거든요. 자, 이제 다음 룩을 또 보여드릴게요.
짜잔! 그거 알죠? 코디하기 싫을 때 원피스 입는 거. 상하의 막 뭐 맞추기 싫고 이럴 때 그냥 훌러덩 이렇게 입고 신발만 신으면 되잖아요. 요즘 스퀘어 넥이 굉장히 유행이죠? 스퀘어 넥 원피스고 앞에도 리본 묶는 게 있고 뒤에도 리본 묶는 게 있어요. 앞으로 묶어도 되는데 이게 앞에 리본이 있어서 뒤로 묶는 게 더 낫더라고요. 재질 같은 경우에는 한국 쇼핑몰에서 한, 한 오만 원대 정도 하는 퀄리티예요. 요즘에는 허리 라인이 조금 위에 이렇게 잡혀있는데 그런 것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사실 저는 제 키에 이게 조금만 더 짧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위에가 되게 공주풍의 원피스이기 때문에 밑에까지 길어버리면 좀 캐주얼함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수선을 해서 입을 거고, 여기 이렇게 레이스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이런 퍼, 소매 퍼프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저는 이 원피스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다음 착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시원해 보이는 컬러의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랩 원피스예요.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랩 원피스다 보니까 좀 풍성해 보이고 여성스러운 라인이 많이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국 그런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원피스랑 비슷한 재질이고 뭐 디테일 같은 것도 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프릴 같은 것도 약간 씹힌 데라든지 엉킨 데 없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상체가 조금 길이도 짧고 어깨도 좁고 이래서 이런 거 입으면 살짝 엄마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서 스퀘어 넥 원피스를 더 좋아하는 편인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굉장히 만족을 한 제품입니다. 자, 이제 다음 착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마지막 착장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골지 티셔츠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티고요. 한국 쇼핑몰에서 한 이만 원 좀 안 되는 가격으로 살 수 있는 퀄리티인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건데 아무것도 안 하면 이런 느낌, 이런 핏이고 살짝 옆구리가 보이는 보일 듯 말 듯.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자, 이렇게 타오바오 하울을 찍어봤어요. 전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쇼핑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마스크는 비록 쓰지만 이렇게 다양한 코디로 예쁘게 입으시길 바랍니다. 안녕!